오, 뭐야, 잡혔네.
아, 무서워. 나 사람팀 또 있을까봐.
가자.
뭐야, 맥.
What the meg? Holy meg. 밀탄 갈게 이거는.
메타운?
매그 찐이야?
어, 찐인 것 같은데?
친추 돼 있어?
어, 찐친인데?
아, 그래? 와우, 매그. 찐찐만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금지할 영웅들을 선택하세요.
몽키맵이 있었어?
불을 말하는 거 아니야?
이거? 아, 다양한 상관없겠다. 루시우에 현우 뭐 할 거야?
나? 나 시메트라 할게 이거. 수비는. 공격은 뭐 보고. 어, 시메는 뭐야? 아니!
아, 상대가 했네, 쟤.
아, 저 상대가 메인이네.
전체심에 상대가. 희성, 프로퍼, 에이드, 쪼낙, 유종단. 대부 무서?
현유도 내가 보고 싶겠지? 아니면 엉덩이를 때려줄 거야.
시스템 온라인. 무기장전 완료.
매그님
멋지네. 값을 꽤나 치렀을 것 같은데.
별로 없으시네.
어?
상상도 못할걸.
매그님 화이팅 해봐요.
안녕하세요. 네, 화이팅 해봐요, 여러분.
화이팅 해봐요, 매그님.
네.
화이팅 해봐요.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오리사, 소전, 야, poking인 듯?
상대도 바티 1, 2인데?
소전창?
도전에 1, 2.
아이고. 아예 똑같은데? 원샷, 원샷.
상 뺐고.
치유의 태양석
오리사 들어간다.
원샷 뺐고. 야, 들어갔다.
오리사 오른방 들어간다. 오리사 오른방 들어간다.
어.
나 이거 한번 볼게, 한번 볼게. 나 뭐 볼 게 없다. 소전창, 소전창.
형 됐다 그냥.
텔 들었다?
오리사 치는 중, 오리사 치는 중.
야, 손에 들어갔다, 손에 들어갔다 그냥.
우리 피해를 안 돼.
야, 소전 들어갔다. 아이고.
오른쪽 1, 오른쪽 1, 1.
손 잡았어.
좋은데?
1, 1, 1.
야, 가자, 가자, 가자.
앞에 보자.
마무리하자.
어쩌면
뒤에 트레 있어요. 뒤에 트레.
뒤에 트레 있다. 응. 트레 돈 것만 내가
소전 슬랍 뺐고. 원샷 있다, 원샷.
아?
트레 살짝 때려놨어.
미니, 야, 윈도우 빠르다, 얘네.
힐 줄게, 힐 줄게.
빠르지, 그렇게. 원샷 있다, 원샷, 여기.
뒤에 트레.
보자, 오른쪽, 오른쪽.
저희 트레, 마 트레 좀.
야, 그냥 오리사 맞댈게.
이렇게.
야, 오리사 방 들어갔다.
천천히.
우리 도이, 우리 도이.
야, 봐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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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줘.
나 트레 그냥 아무것도 못하네.
야, 우리 한번 보자, 우리 한번 보자, 우리 한번 봐.
야, 우리 비는 중? 우리 조심해, 우리 조심해.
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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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자.
안 죽어. 조심해, 조심해. 내 걸로 할게.
우리 필?
응? 우리 도이.
저 비행인데. 아, 안 되겠다.
뒤에 트레 있나?
아, 보고해, 보고. 아, 천천히.
트레 있어.
트레 필? 상대 일로
정면 나올 준비한다. 얘네 공, 힐러공으로 볼 듯? 나올 때 올려줘, 나올 때 올려줘.
트레 필? 트레 필?
나 죽었다.
야, 나 죽을 듯? 나 케어, 오리사 좀.
아, 3에서 3에서.
교환할만해. 어차피 이거 우리가 무조건 마지막 되거든?
3대 3에서.
하면서 해봐.
3에서 할게, 나.
우리 보자, 우리 필?
오사 오른서
어우, 좋다.
야, 3에서 해.
추노랑 빠르게 해줄게.
어, 하면서 해. 어. 나이스.
저 뒤로 오면 힐 돼요, 제스틴.
힐 받으면서 해.
볼 수 있나, 이거? 트레 우리 2층?
할 수 있을 거야.
포인트 트레.
볼 수 있대.
나 이거 입고 막는다. 얘네 힐러공 없고, 힐러공 없어?
소정도 없다, 소정도 없다.
오리사공 있다, 오리사공. 어. 오리사공 조심해, 200다리.
트레 들어.
오케이.
야, 원샷 오른쪽 간다. 소전 오른쪽 간다. 야, 이거 메인 몇 개, 메인 몇 개 이러면. 소전 오른쪽, 소전 오른쪽.
근데 오버클럭 찰라나?
아, 소정 오버클 볼때 슬슬. 나 헬마, 나 헬마.
힐 좀 힐 좀.
야, 그냥 벌려준다, 이거.
오른쪽 공 조심.
오리사 보는 중, 오리사 보는 중.
트래필, 트래필. 야, 트래필, 트래필, 트래필.
오리사 필, 오리사 필.
트레 노리콜.
야, 야, 1, 2 지를게, 1, 2 지를게. 야, 정면 지를게, 정면.
아.
파티 지를게, 파티.
오르사 오르사. 오르사 필, 오르사 필.
잡았어, 잡았어.
수은필 어쩜?
우리 1, 2쪽이 트레, 1, 2쪽이 트레.
트레 소전 끝.
트레 노리콜, 트레 노리콜.
봐줄게. 소전 머리.
소정 보자, 소정 보자. 소정 가봐, 소정 가봐, 얘네야.
어.
아, 없네. 내가 갈게, 매그야.
너 먼저 갈래? 어, 내가 아래로 갈게. 근데 1대1 할래?
힐러 없어요, 힐러 없어요. 제.
아, 나 갈게, 이거.
아, 매그 와봐. 뺐다.
어, 뺐어. 다시 갈게.
상대 우리 성도 없다.
뒤 트레, 뒤 트레. 힐러 없어요, 힐러 없어.
야, 나 시프트 없다. 야, 자리 열린다, 이러면 근데.
천천히, 천천히.
아이고야. 이발.
우리 매그 쪽 볼 수 있나?
아, 깎구만.
나 죽을 때?
괜히 보러 갔다.
저 살아봐.
아이고.
트레 반피.
다 빠졌었네.
어, 야, 마지막.
아, 죽었다.
안 된다.
아, 좋.
안 될 때? 까비. 상대 소정궁 있다 이러면.
아비.
전궁에 윈도우?
트래필?
밀리궁도 있었지.
힐러궁 다 찰 듯?
야, 그거 천천히, 천천히 간다, 천천히 간다.
비슷비슷해, 우리랑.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소전 왼쪽 판다. 샷 뺐고 야창 맞췄어.
아, 까비.
우리 치어, 우리 치어, 우리 치어.
나 밀게. 자리 밀게 다 같이.
아, 얘, 왼쪽.
어. 야 이거 따라가는.
야, 우리 필, 우리 필, 우리 필, 우리 필. 우리 필, 우리 필.
아 10분 받았다.
우리 치어, 우리 치어, 우리 치어.
나 이거 내공으로 간다. 공 맞을래 우리도? 나 공 다 먹고 다 먹고.
아,
소전 쏘.
나 못 해줘?
소전 바지 필. 야 소전도 필이거든. 에바한다. 나 안 죽어 나 안 죽어. 내가 먼저 해줄게 먼저 해줄게.
됐다?
나 소전 보여줘.
안 되겠다.
나 안 죽을 것 같은데? 나갔네.
방금 소정공 뺐고, 1, 2공 뺐고. 나머지 다 있을 듯?
아 오리공 있어. 아
내공 차면 내공부터 해줄게. 아니면 1, 2공부터 하든지.
트래필?
우리 필?
호.
선수 가져자. 화물 하려면 매그야.
어 나 화물할게.
오케이, 우리 1, 2공 한대.
우리 보는 중? 우리 노십이야 우리 노십이야. 나 트레 걸게.
우리
오리사 스킬 다 빠짐. 오리사 스킬 다 빠짐. 이쪽에.
어 나 가는 중이야 가는 중이야.
우리 불자.
따라갈래?
화물 좀, 화물 봐줘.
뒤에 트레 있어 얘들아. 뒤에 트레 있어.
화물 트레야?
응, 트레 한 번 못 잡나 이거? 트레 노리콜.
펄스 조심하고.
네.
야 이번 주 궁 괜찮나? 어 내가 나쁘지 않은 듯?
트레 저 뒤에 있다.
한번 치도 빼.
살짝.
뭐 이 인원 많이 없다.
상대 소정공도, 아, 소정공 안 오고. 오리사공의 윈도우. 똑같이.
트레 놀 거야.
힐 한 번 줬어요.
윈도우다. 나 할 게 없다.
거의 힐 안 되죠?
나
내가 천천히 봐.
아 빼긴 하는데 아유 씨발 나 죽겠네.
그냥 열어줄게, 매그야.
올라와 볼래? 올라올 수 있나? 올라올 수 있어?
야 봐줄래 봐줄래? 제발 제발. 야 우리 다 따라와. 우리 나 따라온다.
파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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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티 봐줘.
소전이랑 예 우리 다 있어.
아, 화물에 파티 봐줘.
어이구.
어디 잡았어.
바티 없긴 해.
야, 해봐 해봐 해봐. 이거 우리 박은 듯?
파티를
오리사 오리사.
아, 까비.
잡았다, 파티를 잡았다.
할만 할만. 우리 필, 우리 필.
오리사 필, 오리사 필, 오리사 오리사.
아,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어 이거 야 볼래?
2대3.
야 같이 가서 끌었다.
2대3이야, 2대3.
소전부터 볼 수 있나? 우리 1, 2 죽을 것 같아.
아 2층부터.
메가 나왔어. 네, 저.
이제 필이야 대성아.
어. 아 이거 트레 아 나 죽는다. 펄스?
갈게. 어, 뭐야, 신해.
와, 나이스 신하이.
오 나이스.
와.
게이드!
종료.
나이스 게이득이다.
이거야.
점수 0대 1. 공수 변경.
좋다.
밀만하다, 이건.
아 심해. 이게 딱 심해 날먹 얌인데.
아 미안. 내가 올렸다.
근데 상대가 있어 어차피.
어, 상대가 왜 난 거라, 어차피.
어 우리가 된 게 아니야. 이거 상대가 있어.
아. 아.
뭐지? 시그마 할까?
오리사? 오리사? 아니면 내가 6달 깎은 매화 보여줄까 하더라?
싫어. 괜찮아.
나 이거 6개월 깎았는데.
싫어, 싫어, 싫어.
맛있게. 아니야?
싫어, 싫어, 싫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laughs> 상대도 그 한 6달 깎은 거 아니야, 디바?
아니, 저기 아까
상대도? <laughs>
보여주시더라고.
아, 상대방이.
움직여.
어.
표적이 되어줄 필요는 없잖아.
<laughs> 헤이, 맥. <laughs>
<laughs>
이 도시는 언제 와도 시끄럽네요.
아, 나 이거. 아, 근데 맛있게 해봐, 맛있게.
대체 왜 발명된 거죠?
이거 사이드 내가 도와줄게. 이거 내가 볼때 정면 싸움보단 사이드 내가 도와주면서 사이드 정리해야 돼.
그러니까 나랑 바티만 정면하고
내가 왔다 갔다 할게.
다시 사이드 해봐. 어.
아, 맛있게.
리플 코드 확인했습니다.
맛있게.
4, 3, 2, 1.
언제나처럼 치명적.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원샷. 기다려, 기다려. 2, 1. 나 나갈게 한 번. 우리
오른쪽 왼쪽 기다려.
원샷 있다, 원샷 있다. 창 한번 노려볼게.
나 왼쪽 갈게. 나 창.
창 한 번, 창 한 번. 오케이, 까비, 까비. 나 풀을게.
나 좀 도와줄게.
원샷 뺐고.
트리플 트리플.
기다려. 나 창 한 번 올게.
트리플 트리플.
창 한 번, 창 한 번.
트리플 트리플. 트리플 트리플. 트리플 잡자 트리플 잡자.
나 돌아왔어.
어. 잡아볼래?
트리플 잡으면 돼? 트리플 잡았어.
나 이거 오리사 맞댈게. 오리사 맞대는 중.
손 2층 손 2층.
나 파티 보는 중. 나 파티 보는 중, 파티.
파티 파티 파티. 땡겨볼래 땡겨볼래? 오리사 노이도 쏜번?
해봐, 해봐. 야, 나 오리사 누를게, 오리사 누를게. 그냥 그거 해.
1 1.
머리 쏘여있다.
또 가자.
어 계속 계속 봐야 돼.
손 들어 손 들어.
오리사 딱 필이야? 오리사 잡았어, 오리사 잡았어. 넌 잡고 끝.
오리사 좀 케어 좀 케어.
어, 양이야.
조심하고. 나이스.
근데 서디 넘 서디. 트레 드리고.
확인했고. 한번 공짜부터.
지면드리면 사실은 우리 트레가 캐리한 거긴 하거든? 화물하면.
자, 오른쪽, 오른쪽. 이거 공짜부터 넣고 하자, 공짜부터.
캐리해줄게.
저 불사 없어요.
개지랄 하면 그냥 공 봐도 돼. 근데 개지랄 하면 공 봐야 돼. 나 선수 치는 중.
사진 났어.
어 이거 앞에 살짝.
강남해, 강남해, 그냥.
오케이 오케이. 기다 기다.
우리 치는 중. 우리 컨디션 없다. 우리 조심이야, 우리 조심이야.
어 오리사 오리사.
오른쪽 걸려, 오른쪽 걸려. 까비.
아 까비.
나 일 한 번만. 야, 화면 밀고, 나 일 한 번. 야, 우리 91대 나 살짝 붙을게, 한 칸.
서디 필 서디 필.
야, 너무 벌려줄게, 왜그야.
어?
가자 가자 가자.
아, 삭다, 삭다, 삭다. 삭다, 삭다, 삭다.
우리 시작해볼래? 우리 필이야, 우리 필. 야, 이거 나 봐줄래?
1필, 1필.
우리 잡았다, 우리 잡았다.
아 잠깐만 나 1, 2 케어 좀.
야, 나 화면이 끝이다, 이거. 세밀미 끝.
오케이 오케이.
누나,
나이스.
아, 나 앞에서 궁 열게. 샘 이리 와. 나 앞에서 궁 열어줄게.
나가 대성아 궁해 궁.
아예, 나 나갈게, 나갈게. 오케이, 오케이.
네 터치할 거 없.
왜그야, 말 좀 들어.
아, 오리사부터 오리사부터 오리사 오는 거.
어? 나 이걸 못 못하네?
나이스.
못 밟지 이거?
이지?
오케이, GG.
아지지야.
이지.
제제이야. 오케이, 템3.